회사 등록 들어가셔서 마찬가지로 이제 틀린 거 세 가지 찾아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사업장 주소예요. 이 사업장 주소를 다 틀린 건 아니고 이제 뒤쪽 틀렸는데 그냥 다 입력해 볼게요. 부산광역시 금정구 수림로 50번 길 그리고 103 엔터 밑에 괄호 열고 구서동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사업자 등록번호인데 여기에 지금 첫 번째 다 거의 뒤에까지 다 틀렸네요. 6, 2, 1, 0, 1, 1, 3, 4, 6, 3 엔터. 자동으로 넘어갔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종목 장난감을 문구 및 잡화 띄어쓰기 조심해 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엔터 치시면 끝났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우리 전기분 재무상태표죠. 그래서 재무상태표로 전기분 재무상태표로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이제 틀린 거 세 가지 고쳐볼게요. 첫 번째는 여기 나와 있는 지금 당좌예금 금액이 다르죠. 1,300만 원으로 수정해 주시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우리 어디 보자. 차량 운반구의 감가상각 누계 금액이 80이 아니라 800만 원입니다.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되고, 자, 세 번째로는 단기 차입금 금액이 1,500만 원인데 여기에 입력이 안 돼 있죠. F2 누르고 단기 차입금 입력하시면 1,500만 원 입력하시면 끝났습니다. 3번 문제 첫 번째는 거래처 등록하시는 문제인데 거래처 등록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일반 거래처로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 이제 입력해야 될 게 두 개가 있으니까 빈칸, 밑에 빈칸을 누르시고 해당하는 내용 입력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이 내용이 입력이 돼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3094 그리고 FD노 주 그리고 여기는 매입, 이 매입 매출 주의해 주세요. 매입 숫자 2 누르고 사업자 등록번호는 208 81 14446 이렇게 입력하시고 성명은 김정은, 그리고 업태는 도소매 문구, 그리고 주소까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예술광장 1로 116 엔터 밑에 성포동. 타자를 좀 많이 쳐야 되네요. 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코드 앞에 공은 안 쓰셔도 돼요. 5046 엔터 그리고 태양금속, 그 다음 요거는 이제 또 매출이죠. 매출 숫자 1번 그리고 사업자 등록번호는 220-8151-306 그리고 성명은 박서영, 다음 업태, 도소매, 건축자재, 주소는 전라북도 완주군 이서면 낙산로 23 엔터. 이렇게 치시면 끝났습니다. 3-2번 갈게요. 3-2번 가시면 지금 계정과목 및 적요등록이죠. 계정과목 및 적요등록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830번 소모품비에 대한 적요를 등록하라고 했으니 컨트롤 F 누르고 830 찾아서 소모품비 계정 과목의 오른쪽에 현금 적요 네 번째 빈칸 클릭하고 4 엔터, 장기 사용 소모자재 구입비 지급 이렇게 입력하시면 끝났습니다. 오케이, 나왔네요. 자, 날짜는 일단 7월 13일. 7월 13일. 자, 문제 지금 보니까 업무용 오토바이의 주유비를 카드로 결제를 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업무용 오토바이에 주유를 하면 어떤 계정 과목으로 처리를 해야 하는지 알면 바로 입력하실 수 있겠죠. 자, 업무용 오토바이든 차량이든 이런 것들은 우리 회사의 장부에 적을 때 전부 다 차량 운반구라고 적으세요. 그래서 법적으로 차로 분류된 거는 차량 운반구인데, 그럼 여기에 사용한 이런 각종 수리하거나 아니면 기름을 넣거나 요런 때 쓴 돈은 차량 유지비라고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변의 차량 유지비고 비용은 800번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금액은 2만 원이네요. 대변에 카드 긁었으니까 미지급금, 거래처는 여기 나와 있는 BC카드로 해주시면 되겠죠. BC카드 이렇게 입력하면 문제 1번은 끝났습니다. 2번 볼게요. 자, 2번 날짜는 8월 12일. 자, 8 엔터 12. 자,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주차장으로 사용할 토지를, 여기서 이제 토지를 샀는데 우리 회사에서 사용할 토지라는 거죠. 이게 이제 약간 힌트가 될 수 있겠죠. 자, 토지를 매입하고 당좌 수표로 지급을 해줬다. 그리고 토지 취득 시 이제 취득세가 들었는데 이건 현금으로 지급했다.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되는 게, 무조건 여러분 땅 샀다고 무조건 토지라고 적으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만약에 이 토지가 주차장 사용이 아니라 투자 목적으로 또는 투기 목적으로 샀다. 그럼 투자 부동산이라고 쓰셔야 되는 거고, 여기서는 우리 회사의 사용 목적으로 샀으니까 토지라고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바로 한번 적어볼게요. 차변에 토지라고 적고, 자, 취득세 포함한 금액, 즉 내가 이거 살 때 들어간 돈 다 포함시켜서 적어주셔야 되겠죠?
2,092만 원. 자, 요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토지의 값은 당좌 수표로 발행했으니 우리 당좌 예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적어주시면 되고, 이제 여기는 사실 우리 회사 당좌 예금의 잔액이 얼마가 남아있지 않다라는 말이 없으니까 그냥 다 당좌 예금으로 처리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우리 회사 당좌 예금 잔액이 뭐 1,000만 원밖에 없다. 그러면 마이너스 난 금액만큼은 당좌 처월 또는 단기 차입금으로 처리를 해주셔야 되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대변에 우리 취득세는 현금으로 냈으니 대변에 현금 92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1일. 자, 9월 11일은 지금 사업주가 가정에서 사용할 목적, 컴퓨터를 샀는데 가정에서 사용할 목적이래요. 그럼 우린 이런 돈은 전부 다 인출금으로 처리를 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일단 카드 긁었으니까 대변에 미지급금 먼저 적어볼게요. 미지급금, 그리고 카드사는 국민카드, 그리고 여기에 100만 원. 자, 이 컴퓨터가 우리 회사에서 사용할 목적이면 차변의 비품이고, 우리 회사가 컴퓨터를 판매하는 회사인데 판매용 목적이면 차변의 상품이지만, 이번에는 우리 회사 사업주가 가정에서 사용할 목적이니 우리는 인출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정문구는 소유한 창고를 민철산업에 임대를 하기로 하고 임대보증금의 잔금을 당좌수표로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전날짜가 나왔네요. 계약금은 계약서 작성일인 7월 1일에 현금으로 이미 받았다. 그러면 입력하기 전에 한번 조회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들어가 보는 거예요. 7월 1일 들어가서 입금, 선수금. 아, 그럼 현금으로 받았다고 밑에 한번 적어볼게요. 자, 기중에 7월 1일에 현금, 차변의 현금, 대변의 선수금이라고 처리를 해놨구나. 여기에 거래처 보니 민철산업이라고. 근데 지금 우리 보고 10월 1일에 하라고 하는 분개는 지금 이 계약금 먼저 받은 거 선수금이라고 처리한 이 100만 원 외에 나머지 받은 거를 임대해주고 보증금을 받은 거니까 임대보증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부채로 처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날짜를 10월 1일 들어가서 일단 돈 받은 거 당좌 수표로 받았으니까 차변에 현금이라고 적으시면 되고, 금액은 요 잔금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900만 원, 900만 원 적어주시고, 그리고 차변에 이제 우리가 기존에 받았던 그 선수금이라고 적어놓은 거를 상계 처리해 주셔서 없애주셔야 하니까 차변에 선수금이라고 적고 거래처 민철산업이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금액은 100만 원 이렇게 적어주시고, 이 두 개 합한 금액을 이제 대변에 임대보증금 이렇게 거래처 민철산업 적어주시면 되겠죠. 10월 20일. 자, 10월 20일에 보시면 지금 이제 문제에서 판매용 문서 세단기와 업무용 문서 세단기. 자, 목적이 다르죠. 이거를 구입하고 대금은 이번 달 30일에 모두 지급하기로 했다. 문구가 하나의 전표로 입력하라. 이렇게 나왔는데 두 개 전표로 입력했다. 그럼 이제 틀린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계정 과목을 알아야 하는 게 판매용으로 샀으면 얘 상품이다. 그리고 업무용으로 샀으면 얘는 비품이다. 이거를 이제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거 둘 다 나중에 주기로 했다라고 얘기하지만 상품을 살 때 나중에 주기로 한 건 외상 매입금, 그리고 상품이 아닌 다른 걸 구입하고 다른 걸 취득하고 나중에 주기로 한 건 미지급금이다라고 처리하는 거를 알고 계셔야겠죠. 그래서 입력하실 때도 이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번호 수정을 해서 고치는 것보다 그냥 한 번에 차변차변 대변대변 입력을 하시는 게 좀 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겠죠. 자, 차변에 상품 먼저 적을게요. 상품 금액을 보니까 어디 보자. 판매용은 500만 원어치를 샀네요. 그러면 500. 그리고 업무용은 어디 보자. 100만 원어치를 샀네요. 그러면 100. 그리고 대변에 이제 외상매입금 먼저 적을게요. 외상매입금은 거래처 점포 문구 적어주시고 금액은 500. 그리고 대변에 미지급금 점포 문구. 자, 이거 입력하실 때 이렇게 입력하시면 안 돼요. 엔터 치면, 자 보세요. 엔터 치면 여기 위에 복사된다고 했죠? 이렇게 입력하면 입력을 한 거다 안 한 거다? 안 한 거다. 무조건 F2 눌러서 점포 문구 이렇게 거래처 코드까지 잘 입력을 해 주셔야 거래처가 입력이 된 걸로 본다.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1월 19일 볼게요. 11월 19일은 우리 이제 대전 거래처 대전상사에서 경영자금을 단기 대여해줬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체 수수료를 지급을 했다라고 얘기하니 11월 19일에 차변에 일단 대여해줬으니까 단기 대여금, 그리고 거래처를 적어주셔야 되겠죠. 대전상사 금액은 1억. 그리고 이체하면서 이제 보통 수수료가 들면 우리는 수수료 비용이라고 처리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 뭐 수수료 비용, 금융 비용으로 회계 처리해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800번대나 900번대나 뭘로 하셔든 이제 답으로는 맞았다고 채점이 되세요. 자, 800번대로 할게요. 그리고 금액은 1,500원. 대변에는 자, 보통예금, 그리고 보통예금 금액은 1억이고 그리고 요거에 대해 수수료만 현금으로 지급했으니 대변에 현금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죠. 자, 12월 12일에 지금 문제는 우리 외상으로 매출한 상품 중 불량품이 반품이 되어 돌아왔다라고 얘기하고 반품액은 외상 매출금과 상계 처리하기로 하였다. 그러면 내가 외상으로 매출해서 차변에 외상 매출금 적어놨는데 이게 반품돼서 걔를 이제 까줘야 되겠죠. 그래서 대변에 외상 매출금 먼저 적고 이 거래처가 누군지를 확인해 보니 일중상사네요. 이게 우리 책이랑 제가 보고 있는 건 지금 실제 기출문제인데 거래처가 좀 다른가 보네요. 그러면은 이제 교재에 나와 있는 걸로 금강상사 이렇게 해서 입력하시면 되고, 그리고 금액은 어디 보자, 20만 원이네요. 그리고 차변에 이제 요거에 대해서 내가 매출했는데 이제 다시 불량품이 돼서 돌아온 거죠. 그래서 매출 환입 및 에누리인데 여기서 우리는 상품 매출에 대한 걸 쓰셔야 되니까 402번 코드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2월 15일 보실게요. 자, 문제는 지금 외상으로 매입하고 운반비를 현금으로 지급했다. 상품 샀으니까 차변의 상품인데, 자, 사면서 든 운반비는 상품 가격에 포함을 시켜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상품 금액이 총 105만 원 이렇게 적어주시고, 대변에는 상품 상건 외상 매입금, 거래처는 양촌상사, 금액은 100만 원, 그리고 대변에는 나머지 현금으로 지급했으니 현금 5만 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5번 오면 일반 전표에 일단 날짜 치고 들어가 보시기로 했죠. 8월 11일 들어가서 얘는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나서 문제를 보니 지금 남산 문구로부터 입금된 297만 원은 외상매출금 300만 원이 전액이 입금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약속한 길보다 빠르게 회수돼서 할인한 후의 금액을 보통예금 계좌로 받은 거라고 합니다. 즉 우리가 남산문구한테 있었던 외상매출금은 297만 원이 아니라 300만 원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그 300만 원을 다 지워주고 이 차액의 3만 원만큼은 우리는 매출 할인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적어주셔야 되겠죠. 297만 원만 지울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이 금액을 300으로 일단 수정을 해주신 다음에 차변에 매출 할인이라고 하는 403번 코드로 3만 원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11월 29일 치고 들어가서 얘는 틀렸다 하고 이제 문제를 보니 문제에서 임차료 30만 원 보통예금 계좌에서 지급한 거는 실제로 보통예금 계좌로 임대료를 받은 것이다. 그럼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문제에서 요구한 보통예금 계좌로 임대료를 받았다. 이거에 대해서 회계 처리를 하시면 돼요. 위에랑 상관없으니까 그냥 밑에다 입력하고 위에 걸 삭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돈 받았다. 차변에 보통예금. 보통예금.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 차변 대변을 이제 바꿔 썼죠. 자, 그 다음 대변에는 임차료가 아니라 임대료라고 하는 904번의 계정 과목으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그리고 위에 있는 거는 클릭해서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6번 문제 갈게요. 6번 문제는 수동 자동 먼저 나누시면 되겠죠. 자, 1번은 수동, 2번은 수동, 3번은 자동, 4번은 자동. 자, 수수자자. 그럼 수동은 일반전표 입력에 12월 31일로 들어가셔서 분개를 입력하시면 되고, 자, 1번 문제는 여러분 다 푸셨을 테니까 분개 입력만 한번 해볼게요. 차변의 미수수익, 금액은 62,500원, 대변에는 이자 수익이라고 분개가 되어 있으시면 되고, 2번 문제는 이제 마이너스 통장이 난 이 금액만큼을 보통예금 차변에 보통예금 금액을 635만 2,500원, 그리고 대변에는 단기차입금, 거래처 하나은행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넘어가시면 결산자료 입력으로 가셔서 건물에다가 지금 차량 운반구죠. 차량 운반구에다가 225만 원, 그리고 비품에 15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면 되고, 기말 상품 재고액 여기에다가 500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표 추가 눌러주셔야 되겠죠? 전표 추가 엔터 이렇게 눌러주셨으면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장부조회 문제죠. 자, 장부조회 문제에서 이제 키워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1분기 1월부터 3월 계정 과목은 상품 매출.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월별로 조회를 해야 하니 가장 편한 총계정 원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1월, 3월 상품 매출, 상품 매출. 자, 들어가서 대변에 있는 금액이 이제 수익 발생이니까 이 금액을 보셔야지 잔액을 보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일 많은 월이 3월 6,250만 원, 제일 적은 월이 2월 2,550만 원. 두 개 빼면 답은 3,700만 원이겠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키워드 장부가액이에요. 장부가액이라고 하는 표현은 예를 들어 외상매출금이 있고 외상매출금에 대손충당금이 있으면 외상매출금 총금액에서 대손충당금을 뺀 금액, 유형자산은 감가상각누계액이 있으면 감가상각누계액을 뺀 금액. 그래서 이 키워드가 나오면 우리는 다른 어느 곳보다 재무상태표가 가장 보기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6월 엔터 이렇게 치고 나서 보시면 지금 만약에 외상매출금의 장부가액을 찾았다. 그럼 요 금액을 얘기하면 되고, 받을어음의 장부가액 요 금액, 이렇게 알아서 총 금액에서 대손충당금을 뺀 금액을 알려주고, 우리한테 물어본 문제는 비품에 대한 장부가액을 물어봤으니까 여기 나와 있는 720만 원을 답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죠. 마지막 상반기에 자, 상품의 매입액과 기초상품 재고액이라고 하는 건 1월 1일에 작년에 못 팔아서 넘어온 금액과 그리고 내가 올해 산 금액들의 모든 합계인 거죠. 결국에는 이 날짜, 말일자에 뭔가 조회를 했을 때 상품이라고 적혀있는 금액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금액인 거죠. 그러면 상품의 금액을 6월자로 이제 1월부터 6월까지의 금액의 합계를 볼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바로 찾아볼게요. 재무상태표에 지금 6월이라고 쳐 있으면 1월부터 6월까지인 거죠. 여기에서 이 상품의 금액, 요 5,296만 원, 이게 답입니다.